안녕하세요. 소다의 북모닝입니다. 몸이 건강해야 정신이 건강하고 정신이 건강해야 몸도 건강합니다. 몸과 마음은 연결되어 있어서 하나가 무너지면 다른 하나에 영향을 줄 수밖에 없는데요. 건강한 신체를 만들기 위해 운동을 하고 좋은 음식을 챙겨 먹으려고 노력하죠. 건강한 정신을 위해 어떤 노력을 하고 있나요? 대단한 노력을 들이지 않아도 효과는 확실한 것이 있습니다. 바로 감사하는 마음을 갖는 건데요. 감사하는 마음이 충만하면 정신은 물론 몸도 건강해진다고 합니다. 샤넬 서의 감사의 힘에서 감사가 우리 몸에 어떤 영향을 미치는지 알려주고 있는 내용이 있어요. 들어보세요. 건강을 잃은 사람이 공통적으로 경험하는 것이 있다. 평상시 자신의 몸에 얼마나 감사하는 마음 없이 살아왔던가 하는 인식이다. 건강을 잃으면 자신이 가지고 누렸던 것에 대한 감사의 마음이 생겨나게 되는 경우가 많다. 이처럼 우리는 결핍을 경험할 때 감사의 마음이 커진다. 당연하게 여겼던 것들이 더 이상 당연한 것이 아니게 될 때 비로소 참 가치를 알게 되는 것이다. 우리는 건강을 주신 것에 항상 감사해야 한다. 모든 호흡, 모든 발걸음마다 은혜요, 기적이니 감사해야 한다. 혹시 지금 환자라고 해도 연약함을 체험하게 하신 것에 감사해야 한다. 주름살이나 기억력 감퇴 등 노화현상의 경우까지도 우리의 겉사람은 늙어지나 우리의 속사람은 날로 새로워질 수 있음에 항상 감사해야 한다. 이해인 수녀는 12월의 편지라는 수필에서 암에 맞서고 있는 자신의 명랑투병 4대 원칙을 공개한 적이 있다. 첫째, 뭔가 달라고 청하기보다 이미 받은 것에 감사하는 기도를 올린다. 둘째, 늘 당연하게 받아들이던 것도 기적처럼 놀라워하며 감탄한다. 셋째, 실수나 약점을 부끄러워하고 숨기기보다 솔직하게 인정함으로써 마음의 여유를 찾는다. 넷째, 속상하고 화나는 일을 만나도 흥분하기보다 모든 것은 다 지나간다며 어질고 순한 마음을 지닌다.
명랑인생 4대 원칙이라고 이름 붙일 만하다. 그렇다. 기적 때문에 감사한 것이 아니라 감사가 기적을 만든다. 에몬스와 맥컬러 박사도 그들의 저서 감사 심리학에서 감사의 삶이 심장박동을 정상화시킨다고 말했다. 즉, 감사하는 마음을 가질 때 가장 이상적인 심장박동을 유지하게 되고 혈압과 호흡까지도 정상화시킨다는 것이다. 더 놀라운 사실은 분노하는 사람의 심장박동이 가장 불안정한 상태를 보이는 반면 휴식을 취하면 안정적이게 되고 감사하는 마음을 가지면 휴식할 때보다 훨씬 더 안정적인 형태가 되는 것이다. 이것은 고혈압, 부정맥, 호흡곤란 등 우리가 어떤 상황에 있어도 감사하는 것만이 몸을 온전히 회복시키는 최고의 명약이라는 사실을 입증해주고 있다. 심장질환을 앓은 적이 있는 186명의 남성과 여성을 상대로 한 연구에서 감사하는 태도를 보인 사람들은 우울함을 덜 느끼고 더 잘 자고 더 많은 에너지를 갖고 생활하는 것을 발견했다. 더 놀라운 사실은 그들의 염증과 플라그 수치도 더 낮았다는 것이다. 즉, 심장질환을 겪었던 사람이라도 감사 성향이 높은 참가자들은 건강한 심장을 유지했다. 뒤이은 보충 연구에서도 2달 동안 감사일기 작성에 참여한 참가자들은 연구를 시작할 때보다 심장병 발병률이 확연히 줄어든 것이 발견되었다. 이 연구자들은 더 나아가 30명을 대상으로 한 달간 감사훈련을 하게 했다. 그리고 15명의 대조군과 코티졸의 DHEA의 수치를 비교했다. 그리고 한 달 후 혈액검사를 했더니 감사훈련을 한 집단은 스트레스 호르몬이라 할 수 있는 코티졸의 수치가 23% 감소했고 육체 정신적인 안정과 관련 있는 호르몬인 DHEA가 100% 증가했다. 오늘의 한 문장입니다. 기적 때문에 감사한 것이 아니라 감사가 기적을 만든다. 기적 때문에 감사한 것이 아니라 감사가 기적을 만든다. 기적 때문에 감사한 것이 아니라 감사가 기적을 만든다.
세상에서 가장 지혜로운 사람은 배우는 사람이고 세상에서 가장 행복한 사람은 감사하며 사는 사람이라고 합니다. 감사하는 마음으로 행복하고 기분 좋은 하루 보내세요. 소다의 북모닝이었습니다. 고맙습니다.